가슴을 저렸겠어요.
조택. 어! 왼쪽! 와, 왼쪽 나간다! 당장! 넘어갔다! 넘어갔다! 와! LG 승자! 방용택! 방용택! 방용택의 끝내기 투런! 서울의 LG 트윈스! 바로 방용택이다! 와, 방용택! 와, 옛날에. 와, 빠지고, 와. 방용택 끝내기 홈런 쳤다. 방용택 끝내기 투홈런. 방용택이다. 방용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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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대3. LG 트윈스 방용택 끝내기 투홈런 4대3 LG 트윈스 승리. LG 트윈스. 방용택 끝내기 투홈런. 와, 와, 끝났다. 와, 끝났어. 와. 찾을 수 없습니다. 와, 끝났다. 바꾸는, 와. 방용택 끝내기 투런 맞았다. 와. 알겠습니다. 맞아. 저 보자마자 안녕히 계세요. 와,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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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다 왔다. 끝났다. 끝. 다음 시간에.